안녕하세요, 쇼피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셀러센터에서 기본 설정을 통해 보다 쉽고 빠르게 상품과 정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셀러센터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설정되어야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샵을 운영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의 한국셀러센터 기본 설정을 완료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기본 통화와 환율 설정입니다. 기본 통화는 글로벌 상품 등록 시 사용할 통화입니다. 한국 원을 선택하면 글로벌 상품의 가격을 한국 원 기준으로 등록할 수 있고, 미국 달러를 선택하면 미국 달러 기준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메인 계정 또는 서브 계정을 통해 한국셀러센터에 처음으로 로그인하면 기본 통화와 환율을 설정할 수 있도록 팝업창이 뜹니다. 미국 달러와 한국 원 중 한 개의 기본 통화를 선택하고 Confirm을 클릭하세요. 참고해주세요. 기본 통화는 한 번 설정되면 변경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기본 통화 선택 시 신중히 선택하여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통화 설정 이후에는 환율을 설정해야 합니다. 환율은 각 마켓에 대한 환율을 뜻합니다. 각 마켓의 샵 상품으로 리스팅 되었을 때 설정한 환율에 따라 현지 통화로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 앞에 기본 통화에서 미국 달러를 선택했을 경우 1달러 기준으로, 한국 원을 선택했을 경우 1원 기준으로 각 마켓의 환율값을 입력하면 됩니다. 현지 환율로 자동 계산된 판매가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판매자님이 원하시는 경우 샵 상품의 가격은 직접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각 마켓별 환율 값에는 기본 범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기본 환율 범위 내에 포함되지 않는 값을 넣은 경우 설정이 불가하니 올바른 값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율 값은 추후 변경이 필요한 경우 Merchant Settings, Market Exchange Rate Settings에서 언제든지 변경 및 재설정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기본 가격 설정입니다. 마켓 가격 조정률을 통해 각 마켓, 샵별 마진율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100%를 기준으로 마진율을 더 남기고 싶은 경우 100% 이상으로, 덜 남기고 싶은 경우 100% 미만으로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싱가포르 마켓에서 20% 마진을 더 남기고 싶다면 싱가포르 샵의 마켓 가격 조정률을 120%로 입력하여 싱가포르 샵의 상품에서 기본보다 20%의 추가 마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마켓에서는 추가 마진을 남기지 않을 계획이라면 기본값인 100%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또한 태국 샵과 같이 낮춰진 가격으로 판매하고 싶다면 100%보다 미만으로 조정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켓 가격 조정률과 서비스 수수료는 Merchant Setting, Price Calculation Formula 세팅에서 모두 설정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Price Calculation Formula 세팅을 클릭하면 merchant 내에 있는 모든 샵의 마켓이 보여지게 되며 원하는 마켓의 Edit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마켓 가격 조정률과 서비스 수수료를 입력한 뒤 Batch Input 버튼을 클릭하여 적용합니다. Save the Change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값을 저장합니다. 각 설정값에는 범위 기준이 있습니다. 정해진 범위 내에서만 입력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각 샵에 listing되는 샵 상품의 가격은 한국셀러센터 가격 계산 공식에 따라 산정되어 여러 다른 비용을 모두 고려하여 상품 추천 가격을 제시합니다. 판매자님이 기존에 설정한 기본 설정값과 시스템에서 자동 세팅되는 판매 수수료, 거래 수수료, 물류비 등이 샵 상품의 가격 산정하는 데에 활용됩니다. 한국셀러센터에서 상품 가격이 어떻게 계산되냐고요? 한국셀러센터 가격 계산 로직은 이렇게 작용합니다. 판매자님이 설정한 기본 통화로 글로벌 상품 가격을 입력하면 기본 설정에서 세팅한 마켓별 환율, 마켓별 가격 조정률, 그리고 마켓별 서비스 수수료와 시스템에서 자동 설정되는 물류비용, 판매 수수료, 그리고 고정 거래 수수료 값을 기준으로 샵 상품 가격을 계산하여 상품 추천 가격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태국과 싱가포르 샵의 마켓 가격 조정률과 환율에 따라 가격 계산 로직을 따라 계산되어 현지 가격으로 상품 추천 가격이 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켓별 판매자님이 설정한 글로벌 상품 가격, 마켓 가격 조정률, 마켓 환율, 그리고 서비스 수수료 값과 서비스에서 설정된 물류비용, 판매 수수료, 거래 수수료 값을 기준으로 각 마켓 샵별 상품 가격을 추천해줍니다. 원하신다면 가격을 직접 입력해서 추천 가격이 아닌 원하는 가격을 별도로 설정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정리하자면 샵 상품의 가격은 판매자님이 기본으로 설정하는 값을 활용하여 계산되기 때문에 한 번의 세팅을 통해 별도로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 없이 원하는 상품 가격에서 마진율과 각종 수수료를 모두 고려하여 가격을 빠르고 쉽게 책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기본 설정값을 변경하거나 업데이트하게 되면 기존 상품의 가격이나 설정이 변경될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본 필수 설정이 변경되면 변경된 시점 이후에 신규로 listing된 상품에 적용되며 기존에 listing된 상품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기본 가격 설정은 단순 샵 상품의 판매 가격을 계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값으로 실제 정산 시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정산은 최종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세 번째로 글로벌 상품 정보 자동 동기화 설정입니다. 한국셀러센터에서는 글로벌 상품의 정보를 각 샵 상품에 보다 쉽고 빠르게 자동으로 동기화가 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샵 상품에서 각각 정보를 수정할 필요 없이 한 번만 동기화를 설정하면 글로벌 상품에 업데이트된 상품 정보가 게시된 샵 상품에 자동으로 동기화되어 적용됩니다. 한국셀러센터 Settings, Merchant Settings에서 Goods Information Synchronization Settings로 접속하여 동기화 설정을 하고자 하는 샵을 선택한 뒤 Edit을 클릭합니다. 동기화 시킬 정보를 선택하여 동기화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전체 동기화를 원한다면 Synchronize All Information을 클릭하여 상품명, 상세 설명, 옵션명, 가격, 배송기간, 이미지 동영상, 카테고리 정보가 모두 자동으로 동기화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부 정보만 동기화를 원한다면 Customize를 선택하여 일부 원하는 정보에 대해서만 자동 동기화가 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동 동기화를 원하지 않는다면 Customize를 선택한 뒤 모든 정보 항목 선택 해제를 통해 자동 동기화 기능을 오프시킬 수 있습니다. Save the Change를 클릭하여 상품 정보 자동화 설정을 완료합니다. 단, Condition, Parent SKU, Weight, Parcel Size, Stock 필드의 정보는 상품 자체의 정보이기 때문에 샵별로 다르게 설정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동기화 설정과 연관없이 해당 필드의 값은 샵 상품에서 정보 변경이 불가하며 글로벌 상품의 정보가 그대로 샵 상품의 정보로 같이 반영됩니다. 만약 샵 상품에서 수정하려고 하면 마우스 오버 시 다음과 같은 에러 문구가 노출되므로 샵 상품에서 수정할 수 없고 샵 상품과 바로 연결된 글로벌 상품으로 이동하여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샵 상품 페이지에서 다음과 같이 Jump to the Linked Global Product Detail page를 클릭하면 연결되어 있는 글로벌 상품 수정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상품 정보 동기화 설정이 되어 있다면 이동된 페이지에서 글로벌 상품의 정보를 수정하면 샵 상품에도 정보가 바로 반영이 됩니다.